귀엽다. 응, 봤어. 아니, 이거 다 다르잖아, 디자인이.
아, 저 교동이 같아요.
아, <laughs> 귀엽다, 그래도. 아니야?
아니야.
아, 나 쿠로미였구나. 응? 일 층. 일 층.
야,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다. 나도 너무 핑크핑크한 느낌이야.
응. 좀 그렇지 않아? 어른방 느낌. 응. 어? 아, 안 들립니다.
아, 어, 완전 <laughs> 고장입니다.
어. 어. 아, 아이들 와도 안전합니다. 어, 다 사과, 사과, 사과.
여기 화장실인가 봐.
아니, 미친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사람들이 다 멈춰있는 이유가 있었구만.
너무 귀여워. <laughs> 여기 욕실인데 먹을 거, 먹을 거 있네.
원래 목욕하면서 간식 먹는 거지.
아, 근데 이거 시나모롤 못 봤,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여기 있다. <laughs>
귀여워.
진짜 귀엽다. 진짜 완전 쿠로미다.
쿠로미 그 잡채.
음,
네.
쿠로미 공주.
아니, 저 침대, 침대 나비가 너무 이뻐. 그치?
아, 유슬아.
음.
어느덧 오 층입니다.
오 층 과연 누굴지.
혹시 열쇠 구멍 있나요?
열쇠구멍 밖에 있을 것 같아요? 어? 없어.
교동이가 수영을 하고 있어. 출장이네요.
그런가 보다. 아, 근데 약간 왜 이렇게 성의 없음?
좀 그렇긴 해.
설마 교동이 이거 끝이야?
아.
아니, 교동이 일 차 투표 한국 일 등 했는데. 아니, 귀엽긴 해. 그런가?
저기 폼폼푸린이랑 쿠로미도 온다.
아하. 불쌍해가지고 놀아주러 온다.
같이 놀아주라.
육 층. 나 봤다, 나 봤다.
뭔가요?
이거 봐. 이거 봐. 와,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딴 거 찍을 수 없어. 얘가 제일 귀여워서. <laughs> 귀여워. 어, 근데 여기, 여기 마지막 층이야, 설마?
귀여워, 포차코.
에, 왜 이렇게 마무리 댄스 같지?
설마, 설마. 키티다.
마무리 댄스 같잖아, 이거 지금. 칠 층, 칠 층 안 보임. 음. 앉아서 그림 그리는 건가? 우리도 뭔가 해볼까? 아, 케이크가 그냥 흰색인데 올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.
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 저기도 있잖아.
이렇게 놓으면 이렇게.
저기도 놓으면 돼.
아, 팔 층.
아, 맞네.
비 오는 거.
비 오는 미디어.
와, 소리까지. 이렇게, 어.
연못도 있고요. 케로피.
바닥에도 있네. 바닥에도 비 오네.
어. 무슨 방이죠?
뭐, 저 포차코 좀 귀엽긴 한데. 들어가 마라, 들어가 마라. <laughs> 오늘 신발 뭐야?
팬들이요.
아, 저도 샌들인데 키티 좀 귀엽긴 하네. 너무 귀여워.
나 모래 이미 다 들어갔어.
와, 귀여워.
나리나 포차. 저거 뭐야? 노래 진짜 만들.
어? 여기 처음이야? 처음인 것 같은데 이제? 여기 이제 이런 사진들 있나 봐.
여기 체크인하러 왔어요.
아, 그렇네.
체크인하러 왔어요.
근데 약간 맘에 벌써부터 지쳤는데 눈빛?
<laughs> 힘들어.
아, 아.
텐션 맞추기 힘들다.
음, 귀여워. 쿠로미 엄청 행복해 보인다.
어두운 데 있어 나와서.
<laughs> 세상에. 퐁퐁 진짜 귀엽다. 조동이는 수영만 해. 마멜집 너무 예쁘다.
어머, 이건 진짜 예쁘다.
아니, 카드가 이렇게 십 종이 있나 봐.
와, 진짜 예쁘다.
근데 나는 이게 쿠로미니까 쿠로미 주나?
꾸미지 않을까?
어. 스캐너에 돼. 아, 벌써 별로야.
마멜인가요?
벌써 별론데 이거 어떡하지? 오케이, 시나모롤 받았어요.
완전 최애가 나왔잖아.
해보시죠, 체크아웃.
어?
아, 뒷면 다 똑같구나.
뒷면 다 똑같? 짠! 정적. 나도 집에 가고 싶다.
아, 얘네 집에 가네. 어, 말 걸었다고 쳐다봐 줌. 자, 이제 그 시간이 왔어요. 돈 참는 시간이에요. 귀엽다. 참는다. 팔천 원이면 근데 나쁘진 않다.
음, 나쁘지 않지.
응? 아, 근데 이게 더 예쁘당.
아, 열쇠가 예쁘다.
어.
미쳤다.
야, 이거, 이거 뭐야. 이거 얼만데, 얼만데.
만 이천 원.
음, 예쁘긴 하다. <laughs> 이 와중에 자기 최애만 봐. 아, 이런 거 약간 그거구나. 그, 어, 어, 어.
선물 태그.
근데 이거 딸, 떼갈 것 같지 않아? 다, 수, 달아놓으면? 분실될 것 같아. 이거 이제 거울.
근데 귀여운데 거울을 저렇게 쪼만해서 어디다 써?
이, 이, 이만 봐.
<laughs> 아, 고춧가루 꼈나 안 꼈나?
근데, <laughs> 어, 어. 근데 효율성 따질 거면 키티 사야 돼.
아,
음, 스티커. 잘 뭐 이런 스티커 뭔가.
포스터를 파네.
아트 포스터?
이 포스터를 만 이천 원에 팔고 있어.
예쁘긴 한데.
음, 예쁘긴 해.
아, 저 위에 것도 파나 보다. 에폭시 스티커도 파네.
살만한 거는 키링 말고는 끌리는 건 없다.
이거 끝이야?
그 옆 거도 있어. 하나에 천오백 원이야.
잠깐만.
살만한데?
아, 천오백 원이요. 아, 이거 아까 네가 그거 띵동 해가지고 너무 더 귀여워졌어.
<laughs>
역시 인생의 스토리텔링. 아니, 나 이것도 너무 좋아. 가족 사진 같아.
어, 예뻐.
음. 아, 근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거 하나 사야 되나?
<laughs> 아, 이건 인정이네.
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? 이건 하나.
케로피도 너무 귀여운데?
맞아, 맞아. 나도 케로피 봤어.
와, 너무
너무 귀여워.
인형도 있어, 인형. 인형 근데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 큰 건 삼만 구천 원이겠지?
크게도
근데 작은 건 안 파는 건가?
건가? 근데 너무 이 호텔 컨셉이랑 똑같이 만들어놨는데?
그니까. 종이 방향제? 이거 옛날에 유행했잖아. 냄새 맡아볼 수 있나요?
냄새나?
어, 이거 무슨 향?
아, 플로럴, 어.
White musk, musk floral woody. 근데 그냥 머스크 향만 나는데?
그러네. 아, 머스크 향이 좀 진하게 나긴 한다. 그치?
부채 예쁘다.
이천 원이면 괜찮네.
아니 근데 한교동 색깔 왜 저래? 왜 이렇게 더 별로가 됐어?
한교동, 어, 원래 좀 하늘색 느낌 아니야?
민트 같은 하늘 느낌이었는데.
응.
작은 인형은 만 구천 원. 작은 거 두 개 갖고 싶다. 둘 다 안 좋아해서 근데.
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산리오 팝업 영상 어떠셨나요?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, 더 많은 힐링을 받고 와서 너무 좋았는데요. 혹시 산리오를 좋아하시는데 망설인다? 그렇다면 무조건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정말 한 시간 동안 아, 이런 게 행복이구나, 이런 게 힐링이구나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쿠로미 공주.
저희가 갔을 때 넉넉 잡아서 정말 여유롭게 다녀서 한 시간 정도 걸렸으니까 그 정도 시간 잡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 부탁드립니다.
그치?
감사합니다.
음.
안녕.